자, 세 번째 단락 멀티펌제와 산성 중성펌제 이야기. 여기서는 맥락을 굉장히 잘 짚어야 돼요. 펌제를 바라봤을 때. 일단 내부 과연화와 외부 과연화가 됐을 때 각자 어떻게 손상이 가는지를 알아야 돼요. 자, 치오를 볼게요. 치오. 내부라고 했죠. 내부가 많이 상하게 되면 마치 탈색같이 손상이 와요. 즉, 모발 속이 비지만 힘이 없고 비어지지만, 그러니까 젖으면 힘이 없지만 말려보면 큐티클은 굉장히 상태가 괜찮아요. 그래서 내부를 채우고 어떻게 펌의 모양을 만들고 하기가 생각보다 수월합니다. 개선의 여지가 충분히 있다. 그런데 시스테인이나 아민 같은 외부용 환원제로 과연화를 하게 되면 사람으로 치면 내상이 아니라 외상을 입는 거거든요. 화상을 입거나 이런 것처럼 피부가 손상이 됩니다. 큐티클 피부의 손상. 이 경우는 빗질도 안 되고요. 안에 뭐를 채우기에도 큐티클이 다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채워지지 않아요. 개선의 여지가 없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경우는. 일단 과연화가 됐을 때의 경우를 설명을 먼저 드린 이유는 장점보다는 이 단점을 이해를 해야 장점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장점은 뭘까요? 치오가 잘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은 컬이 되겠어요. 컬이 잘 걸리죠. 시스테인이나 아민이 잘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은 결이 되겠어요. 피부에 잘 작용하니까요. 두 개가 잘 만나서 컬과 결이 잘 다스려지면 굉장히 좋겠죠. 하지만 멀티펌제를 한번 바라볼게요. 멀티펌제는 치오와 시스아민이 같이 들어가겠죠. 그런데 치오의 함량은 대부분 높지만 시스아민 함량은 대부분 굉장히 낮게 책정해 놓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결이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왜 이렇게 측정을 해놨냐면 치오도 강한데 시스아민까지 같이 강강으로 처방을 해놨다가 맞지 않는 모발에 만약에 만나게 되면 이 큐티클의 손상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멀티펌제들은 시스아민의 함량이 들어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적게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산성 중성펌제의 문제점은 산성 중성 펌제의 문제점에 대해 설명하려면, 장점을 설명하려면 얘네들은 결이 좋은 펌제인데 보통은 건강모는 아민이 메인 환원제인 경우가 많고 손상모는 시스테인이 메인 환원제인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는 아민은 친유성으로 강성 큐티클에 잘 작용하고 시스테인은 친수성으로 약성 큐티클에서 잘 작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산성 중성에서는 치오가 들어가봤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치오가 들어가봤자 치오의 파워가 중성 아래에서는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힘을 쓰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컬보다는 결을 중점적으로 다스리는 그런 펌을 보게 되죠. 그런데 이런 얘기들을 종종 들어요. 나는 산성 중성 펌제를 사용했는데 컬도 잘 걸리고 결도 잘 나오는데? 이 경우에는 조금 문제를 직시해야 되는 게 아민과 시스테인만으로 컬이 굉장히 잘 걸린다라고 한다 그러면 큐티클의 과연화가 조금씩 얹혀지고 있다고 바라보셔야 돼요. 그래서 한 번, 두 번까지는 괜찮지만 세 번, 네 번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 그냥 훅 가버립니다. 되살릴 수 없을 정도로 한순간에 훅 가버리는 결과를 초래하게 돼요. 큐티클이 망가지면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산성, 중성 펌제는 내가 알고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룰렛 같아요. 잘 맞는데 어쩔 때 안 나올 때도 있고 어쩔 때 훅 갈 때도 있고, 근데 대부분 또 어쩔 때는 적당히 손상된 머리에 쓰게 되면 또 괜찮고, 좀 위험 요소가 있죠. 그래서 이 펌제들은 각자 완벽하게 작용을 보기는 어렵다고 봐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나라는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의 모질이 다 존재한다고 보셔도 돼요. 흑인 곱슬도 존재하고 강성머리, 약성머리, 큐티클이 막 그냥 반질반질한 머리, 푸슬푸슬한 머리, 장곱슬머리, 편모, 굉장히 많습니다. 전 세계적인 모발이 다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져서 나오는 특정한 부분에 작용하는 만들어져서 나오는 펌제로는 이 다양한 모발에 적합하게 대응하기는 어렵습니다. 일정 부분 대응은 가능하겠지만, 그래서 우리는 모발을 분석을 한 다음에 모발에 대비해서 내부와 외부의 파워와 비율을 잘 설정하고 거기에 안정제 기반까지 잘 설정을 해서 정확하게 대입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강의하는 아리아 쪽도 그렇지만 여러 회사에서 내부 환원과 외부 환원을 별도로 만들어서 이렇게 같이 믹싱을 해서 모발에 적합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펌의 기조로 생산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부분은 이런 펌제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알고 쓰면 좋기 때문에 장점에 맞게 사용하시되 조금 더 디테일하게 펌을 구사하고 조금 더 여러 가지 타입의 모발들을 효율성 있게 접근하려면 내부 환원과 외부 환원을 내가 자유자재로 조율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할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주의점을 설명해 드렸습니다.